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새벽을 깨우는 거룩한 기도자 여러분, 주님의 복된 은총과 사랑이 늘 넘쳐나서 주님을 향한 마음의 감사로 하루를 열고 닫는 복 있는 역사가 새롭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갈 본문 말씀은 사사기 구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칠 절까지의 말씀으로 기드온 아비멜렉으로 이어지는 육 장부터 구 장까지의 이 마지막 결론 단락의 메시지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악이 얼마나 잔혹해졌는가, 그 잔혹의 출발을 짝퉁 사서로 등장하는 아비멜렉이 이 기드온의 가문의 칠십 아들을, 자기 형제들을 한 바위에서 죽여 없애는 극악함으로 등극했는데, 그 배경이 됐던 사람들이 세겜이죠. 그 세겜이 동일하게 가알이라는 사람을 통하여 아비멜렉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꿰어서 아비멜렉에게 반역을 합니다. 그것에 대하여 요담이 저주했던 그대로 이제 아비멜렉에게서 불이 쏟아져 나와서 가시나무에서 불이 쏟아져 나오는 것처럼 아비멜렉에서 불이 쏟아져 나와서 이 세겜, 자기를 왕세웠던 후원자가 되었던 이 세겜을 잔혹하게 정별하는 사건이 이어지게 되고 사건이 매듭이 됩니다. 그 사사시대의 비극이 드리워지고 있는 기드온과 아비멜렉에 그렇게 대조되어 있는 그런 말씀의 역사 속에서 여룹바알로 알려졌던 바알과 대적하여 살아가는 믿음의 길을 선택해 가야 되는 메시지와 바알의 후원을 입어서 자기가 왕노릇하는 악의 메시지가 어떻게 대조되어 있는지, 우리는 어떤 길을 선택해 갈 것인지를 살펴보게 됩니다. 이제 이 아비멜렉에 이루어지는 왕노릇의 극치의 모습은 자기가 저지른 죄악을 그대로 마치 데자부를 보는 것처럼 세겜 사람들의 마음을 가알이라는 사람이 꿰어서 자기를 대적하게 되자 그 세겜을 진멸하고 있는 그 전쟁의 사건을 우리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 악이 얼마나 극악화되고 있는지 그 세겜 백성들까지 전부 진멸하는 모습으로 흘러가게 되는 무서운 이야기를 어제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세겜 사람들이 일부 이제 도망가게 되고 그 도망가는 그것을 쫓아서 밭에 매복이 되었던 그 사람들조차도 다 성읍을 헐고 소금을 뿌릴 정도로 저주로 응징을 하고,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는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엘브릿 신전으로 도망갔을 때 아비멜렉이 바로 거기까지 쫓아가서 살몬산에 올라서 자기가 앞장서서 도끼를 들고 나뭇가지를 찍어서 백성들에게 내가 행하는 것을 보라! 마치 기드온이 전쟁에 앞장서서 싸우는 것처럼 대적과 싸워서 자기 민족을 위해 구원해야 될 믿음의 선봉에 서야 될 사사 왕의 본분을 오히려 자기를 후원했던 세겜 족속을 진멸하고 불태워 죽이는 악의 화신이 돼서 움직여가는 비참한 삶의 모습들을 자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겜 망대에 불을 놓아서 세겜 망대를 완전히 불사르는 참혹한 전장의 사건을, 분노의 극악함을 쏟아놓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형제 기드온의 아들들을 한 바위에서 쳐 없앴던 것처럼 심지어 이제 자기를 후원했던 세겜 족설도 하나도 남지 않도록 완전히 진멸하고 잔혹한 참상을 초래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게 역사가 보여주는 악의 실체입니다. 악은 언제까든지 극악을 향하여서 달려가게 됩니다. 더구나 이제 아비멜렉은 세겜뿐 아니라 데베스라는 그 윗동네 지역으로 돌아가서 거기까지 가서 이제 백성들을 잔혹하게 살해하는 일에 악에 들끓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마치 기드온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자기를 맞이해주지 않았다는 것 이후로 숙곳뿐 아니라 브누엘까지 쫓아가서 그들을 진멸하는 분노의 악감정이 여기 아비멜렉에게도 나옵니다. 기드온은 그것을 통하여 전쟁을 마무리하고 돌아왔지만 기드온은 미디안의 침략에 대해 자기 민족을 지키는 일에 전쟁으로 싸워 승리했지만 아비멜렉은 대적에게서 자기 민족을 구원하는 게 아니고 자기 권력을 위해서 자기 민족을 살해하는 악한 행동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 악이 극악에 달했을 때 놀랍게도 그 데베스 사람들을 쫓아갔을 때 성읍 사람들이 망대로 피신해 가는데 그 꼭대기에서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던져서 아비멜렉 머리 위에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오십삼 절, 이 깨뜨린다는 말 자체가 압제자를 표현하는 말이거든요. 흔히 말하고는 자업자득처럼 압제자로 살던 사람이 맷돌로 인하여 압제자의 비참함으로 떨어진 모습을 희화화시키고 있는 내용이 그곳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 악으로 인하여 아비멜렉 사건이 드디어 매듭이 짓게 됩니다. 그래서 오십오 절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각각 자기 처사로 떠나갔더라. 그리고 그 상황에 대한 하나님의 역사적인 심판에 대한 언급을 오십육 절에 오십칠 절에 결론으로 매듭짓고 있습니다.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칠십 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의 임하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지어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통하여 사사가 활동했을 때 그 땅에 평안이 왔어야 되는데 여기는 평안이 온 이야기가 아니고 심판의 무서운 참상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저주 가운데 진행되었음을 슬픈 매듭을 짓고 있습니다. 육 장에서 시작됐던 기드온과 아비멜렉의 메시지를 통하여 바알을 대적하는 하나님과의 영적인 싸움에 서 있을 거냐, 자기가 왕이 돼서 바알신의 후원을 받아서 왕노릇하며 살 거냐에 대한 극악한 대조를 이렇게 명확하게 일깨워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런 말씀을 통하여 악한 영으로 치달아가는 역사적인 실체의 모습들을 슬픈 모습으로 지켜보게 됩니다. 기드온으로 얼룩얼룩 일어났던 악의, 악의 묘판 위에 어떻게 악이 암으로 극악하게 자라났는지, 아비멜렉을 통하여 자행되는 이 악의 무서운 심판이, 악이 악을 낳는 그러한 모습들의 집요한 악의 세력들을 우리가 지켜보게 되지요. 왜 예수님께서 분을 내어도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고 하셨는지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지배하고 있는 그런 분노와 미움의 악령이 세상을 얼마나 무섭게 파괴시켜가는지 그 실체에 벌벌 떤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의 교훈을 통하여 분명하게 들려주는 메시지는 그겁니다. 악한 영에 사로잡히지 말라는 거지요. 그 악한 영의 지배는 이처럼의 비참한 결과를 초래한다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과도한 분노의 노예가 돼서 비참한 운명, 여인에게 맷돌에 맞아 죽는, 그래서 자기 죽임이 수치라는 사실을 알고 아비멜렉은 칼을 빼어서 나를 죽이라고 말합니다. 여자에게 죽였, 죽었다는 말조차도 사람들에게 언급되기를 두려워했던 거지요. 이게 바로 악의 결과고 악이 가져오는 악한 모습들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 안에 얼마나 악의 집요한 문제들이 반복되고 재현되고 있는지, 악은 그 자체에 죄삯이 사망이라는 말은 그냥 단순히 교리적인 선언이 아니고 악이 악을 불러서 어떻게 비참한 운명으로 하나님의 세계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생명을, 그리고 하나님이 세운 심지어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아우성던 그 실체가 역사 안에도 버젓이 살아있다는 사실이 여러분의 기도 안에 떨림이 되고 하나님의 구원의 평안을 이루어야 될 그들의 부르짖음이 안타깝지만 얼마나 슬프고 아프게 이런 악으로 징벌로 심판으로 끝난지를 생각하며 깊이 무릎 꿇어 하나님의 지혜와 경건을 향한 거룩한 기도가 드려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